와, 한국은 참 좋다. 우리나라는 완전 부수적이야.
요즘 시대?
우즈벡에서 그렇게 하면 계란 던질지도 몰라, 진짜로.
진짜?
무슬림 나라다 보니까
아, 종교 때문에.
종교 때문에 약간 결혼할 때도 여자가 이제 깨끗한 몸으로 남편한테 가야 돼서 그래서 이제 결혼해서 우즈베키스탄에서 표현 못하는 거는 이제 오빠를 마음껏 안을 수도 있고 뽀뽀할 수 있고 손 잡을 수도 있는데 근데 뭔가 오빠가 스킨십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내가 하면 받아주는데 먼저 안 하니까 그래서 나한테 뭐 미안해서 받아주는 건가
음,
똑같아요, 완전 나랑.
아니면 뭐 내가 와이프라서 받아주는 건가 좀 그런 느낌 들어.
음. 표현은 잘 안 하셔도 그래도 너를 많이 생각하시지 않을까?
그러니까 결혼했지. 생각 안 하면 결혼을 왜 해?
아, 그래도 표현을 해야 알죠, 여자는.
말리카는 이세를 빨리 갖고 싶은 거야?
응. 그치, 우리나라에서 봐봐, 결혼을 왜 해?
음.
결혼을 아기를 낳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아, 지금도 절레절레 하시는데요, 남편분은.
왜냐면 아기를 안 낳을 거면 그냥 사귀면 되잖아. 아닌가?
그치, 그게 크지, 그게 크지.
<laughs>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결혼했는데 아기를 너무 안 낳는 거예요. 그러면 여자가 이상한가? 뭐 여자가 아기를 못 갖는 건가? 아니면 뭐 어디 아픈가? 이렇게 생각하니까 5명 낳고 싶거든. <laughs> 5명 낳고 싶거든. <laughs> 5명 낳고 싶거든.
와, 5명이면?
5명.
5명이네.
5명 낳고 싶어. 5명 낳고 싶어.
우리는 아직 어린 나이인데도 빨리 아기를 낳고 싶은 거야?
어.
음, 음.
그래서 낳아야 되는데. 응. 그치.
어,
어? 오빠가 왔나?
어,
어?
뭐 나왔어?
주인공이 왔습니다.
친구가 가셔야 되는 거 아니야?
규리 집에 와 있어.
아, 둘이 와 있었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이네.
<laughs>
<laughs> 네, 오랜만이에요.
여보, 고생했어.
아유, 너무 있었어.
과자 먹고 있었어.
아이, 둘이서 무슨 과자야.
아, 그래도 뭐 맛있는 거잖아.
아니 근데 남편분 저는 좀 다정하고 부드러운데요?
네, 충분히 다정하죠.
아, 본인이 지금 본인을.
네.
예.
아유, 과자 먹지 말고 과일 같은 거 좀 먹어.
오, 이거 여보가 한 거야?
아우,
어.
고마워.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여보. 어.
나 안 줘? <laughs> 나 안 줘?
아니야.
말리카 안 줬어? 질투쟁이구나.
나 미워해서 뭐 그런 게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여보, 아니야. 아니, 규리 손님이잖아. 응. 어떻게 잘 지냈어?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응. 아, 되게 오랜만에 본다.
네, 그러니까요.
어, 둘이도 오랜만에 만나는 거 아니야?
잘 지내고 계세요?
아니, 뭐. 그냥 뭐 열심히 일하고.
귀여워.
제 친구한테 이렇게 잘해주는 모습은 좋은데 제가 좀 서운했어요.
표정.
아침에는 제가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냥 무뚝뚝하게 이렇게 표현을 하고 그냥 빨리빨리 일하러 갔잖아요. 근데 이제 갔다 와서 씻지도 않고 쉬지도 않고 빨리 과일을 깎고 친구한테 줘서 좀 서운한, 너무 많이 서운한 것 같아요.